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식맨입니다. 오늘의 도전 요리는 수비드 목살입니다. 단언컨대 제 인생 최고의 목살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고기입니다. 미산 냉장 돈육 목심 진공팩. 미국산 냉장 돼지고기 목살을 진공 포장해둔 거란 의미죠. World class pork, 월클 고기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고기를 찬물로 잘 씻고요. 지방 제거를 해줍니다. 어차피 목살은 지방이 있는 부위입니다. 너무 눈에 띄는 덩어리만 잘라냅니다. 오늘 준비한 시즈닝은 코스트코에서 산 몬트리올 스테이크 시즈닝입니다. 제가 몇 번을 강조드리지만 시즈닝은 시판 제품이 답입니다. 원재료 칸을 보시면 뭐가 많이 써있죠. 정제소금, 양념, 천연향료 이런 것들을 전부 따로 사면 3만원은 우습게 나갑니다. 시즈닝은 조미료 같은 화학물이 안 들어가요. 어차피 거기서 거기인 천연양념을 자기네 비율로 섞어서 파는 거거든요. 내가 만드는 게 더 싼 것도 아니고 더 건강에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더 맛있는 것도 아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즈닝은 시판 제품이 답입니다. 진공백에 시즈닝한 목살을 잘 넣고 로즈마리를 넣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향이 배이라는 의미로 올리브유도 조금 넣어줍니다. 진공백을 잘 밀봉한 뒤 수비드 머신에 넣겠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기다림뿐. 60도 온도에서 24시간 동안 조리하겠습니다. 수비드를 하면 원래 진공팩 안에 수분이 많이 생깁니다. 저도 비닐이 터진 줄 알고 식겁한 적이 많은데 원래 이 정도가 정상입니다. 이 육수는 나중에 소스로 활용되니까 따로 담아두겠습니다. 이제 고기를 꺼내고 썰어보겠습니다. 버터를 써는 것 같이 부드럽게 칼이 들어갑니다. 그야말로 미친 비주얼, 환상적입니다. 육즙을 그대로 머금고 있는 이런 고기를 얇게 썰 수는 없죠. 숭덩숭덩 두껍게 썰어봅니다. 정말 꿈결 같은 결과물입니다. 이대로 먹어도 충분히 맛있다는 것을 잘 알지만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겠습니다. 직화로 겉부분을 익혀 맛의 끝판왕을 노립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오늘은 수비드 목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어디서 이렇게 상큼한 맛이 나나 모르겠어요. 로즈마리 향 때문인가? 가운데 부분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토치로 구웠던 불맛이 잘 안 난다 생각했는데 가운데만 딱 골라 먹으니까 불맛이 나요. 엄청 좋아요. 와, 거기다가 한번 찍어서 먹겠습니다. 외국 수비드 채널 보면 거의 이렇게들 많이 먹더라고요. 거의 사기네요, 저건. 올리브유 맛도 있고 허브 맛도 다 농축되어 있는 용액에다 찍어 먹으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저건 엄청 맛있네요. 아, 끝내준다. 네, 집에 참나물이 있어서 참나물에다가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참나물에 이렇게 올려서. 와, 진짜 맛있다. 와, 채소랑 먹으니까 끝내주네요. 역시 한국인은 고기는 채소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걸로. 목살 사실 살면서 너무나 많이 먹어봤잖아요. 삼겹살 가게에서 뭐 돼지고기 가게에서 너무 많이 먹어봤는데 그거랑 비교도 안 되게 부드러운 맛이고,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엄청 두껍게 썰었어요, 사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씹는 게 그냥 이빨에 닿을 때마다 팍팍 부서지는 정말 부드러운 맛이 있어서 수비드로 꼭 한번 사람들 초대해서 대접 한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 맛있고 재밌는 요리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